안녕하세요. 중앙중학교 그리고 PPTV 역사채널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박진우입니다. 오늘은 고려와 거란의 2차 전쟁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는 1차 전쟁에 대해서 배워왔었어요. 특히 소손영과 그리고 서희의 외교 담판을 통해서 결론적으로 중요한 사실은 바로 강동 6주를 확보하고 서희가 죽지 직전까지 거란의 침입을 방어하기 위해 강동 6주에 20개 이상의 성을 쌓았다라고 했었습니다. 그 이후에 고려의 상황은 어떠했는지 알아보면서 2차 전쟁이 어떻게 시작되었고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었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특히 오늘 중심적으로는요, 현종과 양규를 중심으로 2차 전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당시 고려 상황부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조 왕건의 경우에는 29명의 부인을 둘 정도로 호족을 융합하기 위해 굉장히 노력을 했던 사람이다 라고 알려졌었습니다. 그런데 먼저 중요한 사실은 이 경종이 즉위한 이후에 와이프, 즉 자신의 부인이 천추태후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경종과 천추태후 사이에는 목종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경종이 죽고 나서 이 천추태후가 김치양이라고 하는 승려와 바람이 납니다. 근데 이 김치양이라고 하는 승려는 천추태후와 그런 숙부 사이라고 할까요? 약간 근친혼이죠. 이 김치양과 바람이 나게 되는데 성종이 죽은 후에, 그 다음 왕이었던 성종이 죽은 후에 자신의 아들이었던 목종이 아니라 천추태후와 김치양 사이에서 나온 아들이 있었어요. 그 아들을 왕위의 자리에 올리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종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목숨이 굉장히 위험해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지 않나요? 그렇기 때문에 새롭게 자신의 어머니와 그리고 숙부였던 김치양에 맞서서 자신의 목숨을 보존해야 될 필요성을 느낍니다. 아까도 방금 말씀드렸듯이 목종은 자신의 목숨을 보존하기 위해 자신의 충성스러웠던 신하였던 강조에게 호위를 맡기기 위해 그를 수도로 불러들입니다. 강조 같은 경우에는 당시 평안도 지방을 지키고 있었던 서북면의 총책임자였습니다. 그래서 강조를 불러들이는데 사실 여기서 숨겨졌던 사실은 강조에게 천추태후와 그의 그런 불륜의 대상이었던 김치양이 왕명을 빙자해서 강조를 불러들일 것을 보고가 전해집니다. 사실 강조를 죽이려고 했었던 의도가 여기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강조는 돌아가려고 하지만 일단 지금 천추태후와 김치양의 그런 행동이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의 병력을 이끌고 개경으로 향합니다. 그런데 자신이 원래 알고 있었던 사실과는 다르게 목종이 위독하지 않고 살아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니까 지금 강조 같은 경우에는 반란을 일으켰다는 거죠. 근데 반란이라고 하는 게 항상 대상이 뭐 천추태후와 김치양에 해당되는 게 아니라 반란은 항상 왕에게 지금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지금 내가 결국에 이러한 상황에 빠지면 안 되는구나. 나에게 선택권은 바로 이거였다. 강조는 결국에 궁궐을 장악하고 자신이 원래 충성스럽게 보필하고 있었던 왕이었던 목종을 폐위시킵니다. 그리고 천추태후와 그리고 김치양의 부자를 죽여버리고요. 천추태후도 결국 제거당하게 되고 결국 볼품없었던 왕이었던 현종을 왕위에 앉히고 자신이 실력자가 되게 됩니다. 현종은 그냥 허수아비 왕이었고요. 강조가 결국에 모든 실권을 장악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상황 속에서 현종은 어떠했는지 좀 알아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종 그는 누구인가 먼저 알려드리면요. 현종은 참 아이러니하게도 왕건의 아들과 그리고 왕건의 손녀에게서 나온 자식이었습니다. 결국에 삼촌과 그런 조카 사이에 나온 불륜의 자식이었던 거죠. 불륜의 자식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런 불륜이 알려지고 나니까 이 자식을 숨길 수밖에 없었다가 결국 들키게 되고, 안타깝게도, 정말 안타깝게도 왕건의 손녀, 즉 현종의 엄마는 현종을 낳다가 죽게 됩니다. 이걸 또 불쌍하게 여겼던 당시의 왕이었던 성종이 너무나 불쌍하게 여겨서 왕건의 아들이 지금 살고 있는 지역으로 보살펴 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 현종의 아버지 또한 얼마 가지 않아 죽습니다.
그럼 얘는 뭐가 된 거죠? 고아가 된 거죠. 2살의 나이에 고아가 됩니다. 이걸 너무나 불쌍하게 여겼던 성종이 아이고 너무 불쌍하니까 내가 대신 키워주겠다라고 합니다. 근데 또 웃기게도 유모가 이 고아를 좀 현종을 잘 보살펴 주는데 고아였던 현종이 2살 때 현종의 무릎에서 놀다가 아버지, 아버지, 아빠 이런다고 해요. 그래서 아이고 너무나 불쌍하게 여겼던 성종이 현종을 잘 보살펴 주는데 안타깝게도 성종 또한 죽게 됩니다. 그런 틈바구니 속에서 천추태후가 등장하게 되고 자신의 아들이었던 목종 또한 없애보려고 했었던 이 천추태후지 않습니까? 이 어찌 보면은 왕건의 아들이면서 왕건의 손녀에게서 나온 자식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 불륜이지만 그 자식은 굉장히 뭐라고 할까요? 뿌리가 튼튼하다고 할까요? 그래서 천추태후 동안 얘에 대해서 굉장히 불안하게 여기면서 멀리 쫓아냅니다. 이 멀리 쫓아내는데 어쨌든 얘가 불안하기 때문에 천추태후는 얘를 죽이려고 독약을 보내기도 하고 사람을 시켜서 자객을 보내서 죽이려고까지 하지만 어찌어찌해서 결국 살아납니다. 그래서 결국 강조의 정변으로 인해서 목종이 죽고 천추태후의 아들 또한 죽으니까 이 왕을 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현종이 왕위에 오르게 되는데 이 왕위에 오르게 되고 나자마자 고려와 거란의 2차 전쟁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의 뿌리 자체부터 불륜의 자식이지만 어떻게든 허수아비지만 왕이 됐는데 거란이라고 하는 엄청난 나라가 쳐들어온 상황이죠. 현종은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할까요? 자, 고려와 거란과의 거란 같은 경우에 1차 전쟁 직후에 거란과 고려가 힘을 합쳐서 이 여진족들을 몰아내는데 처음에는 고려가 거란과 사이가 좋았다가 점점 송나라와 관계를 유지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란보다는 송과 더 친하려고 하는 고려의 의도를 보면서 굉장히 화가 났죠. 또한 거란 같은 경우에 송나라, 그 중국 본토를 점령하기 위해서는 후방에 대한 안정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거란의 황제였던 성종이 직접 40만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오게 됩니다. 이걸 이미 예견했던 서인은 이 강동육주에 여러 가지 성을 쌓아서 방어 준비를 철저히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쌓았던 것이 바로 천리장성이었죠.
그래서 거란의 성종이 40만 군대를 이끌고 이렇게 쳐들어옵니다. 거란의 군대가 쳐들어오는데 이 먼저 강동육주 지역에 있었던 흥화진이라고 하는 곳에서 양규 장군이 성에서 방어를 합니다. 거란 같은 경우에는 자, 다음 사진을 한번 좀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이 기병 위주의 전술을 사용하고요. 고려 같은 경우에는 보병이 굉장히 중심이 된 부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말을 타고 가는 병사들과 일반 보병들과 싸우면 거란이 유리하겠죠. 기병이 유리하겠죠. 그래서 고려가 택하는 전술은 바로 이 수성전이었습니다. 성에서 지키는 거죠. 근데 기병 같은 경우에 수성전을 이기기에는 굉장히 부적합한 군대였기 때문에 거란 같은 경우에 상대방이 이런 수성전을 한다면 7일 정도 뚫어보고 안 뚫리면은 그냥 무시하고 지나갑니다. 근데 이 무시하고 지나간다면 단점이 그냥 성을 무시하고 지나기 때문에 보급로가 끊길 우려가 있습니다. 하지만 속전속결로 얘네들이 쳐들어가기 때문에 이 수성전을 하는 고려 입장에서는 적합했고요. 거란의 입장에서는 원래 이런 식으로 전쟁을 해왔기 때문에 서로에게 적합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뒤로 돌아가 보면요. 흥화진에서 양규의 군대가 7일 동안 버티니까 무시하고 지나갑니다. 근데 당시에 아까 고려의 실세였던 강조라고 하는 사람이 불안했던 거예요. 왜냐하면은 자신은 반란을 일으킨 대장이었고 자신의 군대를 이렇게 분할적으로 편성하게 된다면 그 부대들이 오히려 또 반란에 반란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불안했던 거죠. 그래서 이 반란의 씨앗을 없애기 위해서는 강조가 스스로 직접 군대를 모두 이끌고 가야 했다는 거죠. 그래서 강조가 30만 명의 군대를 전부 이끌고 거란 군대를 막으러 갑니다. 그 막으러 갔던 곳이 바로 이 통주성이었습니다. 근데 성에 들어가서 방어를 하는 게 아니라 거란의 군대를 모두 맞서기 위해서 평야에서 싸워요. 이 평야에서 싸우는데 평야에서는 기병이 더 적합합니다. 그래서 거란의 기병과 고려의 기병이 맞서 싸우게 됩니다. 자, 1차전. 거란의 군대와 고려의 군대가 맞서 싸웁니다. 누가 이겼을까요? 처음에는 거란의 부대는 이 고려의 부대가 어떤 상황인지 파악해보기 위해 약한 병력과 소수의 병력을 내보냈기 때문에 고려가 1차전 승리합니다. 와, 잘했네요. 그런데 당시의 대장이었던 강조가 방심을 하게 됩니다. 아, 뭐 거란 40만 부대 뭐 별것도 아니네. 바둑 두고 앉아있어요. 그래서 결국에 이 고려가 방심하는 틈을 타서 거란의 기병이 고려의 군대를 쳐들어옵니다. 이야, 쏜살같이 그냥 뚫어냅니다. 철갑옷을 두른 거란의 부대가 고려 군대를 뚫어냅니다. 야, 고려 군대 지금 너무나 당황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고려가 선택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도망이었습니다. 도망을 가게 됩니다. 자, 이 도망가는 부대들. 자, 도망을 가려면 앞을 보고 도망갈 수는 없잖아요. 뒤를 보고 도망을 가야겠죠. 이 뒤를 돌아보고 도망가느라 자신의 무기까지 다 버리고 도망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기병들은 좋아하는 것이 모든 걸 버리고 앞만 보고 도망가는, 뒤만 보고 쫓아가는 이런 상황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거란의 기병들이 도끼를 들고 도망가는 고려 군대를 목을 탁 따버립니다. 여기서 고려의 군대 70%가 전멸하는 상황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고려는 끝장났네요. 근데 여기서 등장하는 사람이 바로 고려의 김경손이라고 하는 장군이 갑자기 등장해서 언덕에서 화살을 무한정 팍 쏴서 도망가는 고려 군대를 살려주고 더 이상 거란의 기병도 추격할 수 없으면서 살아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고려의 군대를 이끌었던 강조는 어떻게 됐을까? 이 전쟁 속에서 군대를 잃고 거란의 군대에게 목숨을 잃게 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결국에 고려의 군대가 선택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성에 들어가서 지킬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고려 입장에서는 흥화진에서도 성을 막고 용주, 철주, 곽주, 통주, 귀주 모든 성에 틀어박혀서 방어만 하는 겁니다. 그러면 거란의 군대는 결국 성이 뚫리지 않으니까 그냥 무시하고 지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모든 성을 무시하고 거란은 그냥 내려오게 됩니다. 이 수성전환하는 군대를 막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거란의 군대가 고려의 수도인 개경까지 함락시켜버리게 됩니다. 그러면 당시의 왕이었던 현종은 어떤 선택을 해야 했을까요? 바로 개경까지 함락하니까 도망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라도 나주까지 도망을 가게 됩니다.
수도의 개경까지 함락되게 되면서 결국 어쩔 수 없이 도망을 가게 되는 거죠. 근데 이 도망가는 스토리가 굉장히 눈물 납니다. 이런 식의 루트로 현종이 도망을 가는데 이 가는 지역마다 뭐 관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관리들이 보살펴 주질 않아요. 왕이 지나가는데. 얘가 어떻게 보면은 정통의 왕이 아니다 보니 그런 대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일 수도 있겠죠. 결국에 관리들도 도움을 주지 못하고 산을 지나가는데 산적들이 나타나서 왕이 지나간다고 하니까 다 훔쳐가요. 그러면 산을 넘어서 이제 강을 건너는데 도적들이 나타나서 다 훔쳐가요. 야, 왕은 진짜 남는 게 없어요. 그리고 자신을 보호해주던 호위무사들이 아우, 더 이상 빡쳐서 못하겠습니다. 반란을 일으키기까지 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현종은 아이, 내가 다시 돌아간다면 너에게 극진히 잘 대접해주겠다 라고 하면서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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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나주까지 피난을 가는데, 이 먼 나주까지 현재 한 300-400km 이 거리 걸리는 곳까지 도움을 줬던 관리가 지역이 공주 단 하나뿐이었습니다. 공주의 한 관리가 나타나서 국밥 한 그릇을 먹여줍니다. 얘가 너무나 감사해서 나중에 현종이 수도인 개경에 돌아갔을 때 이 공주 관리의 그런 딸들과 모두 결혼하고 극진한 대접을 해줬다는 일화도 있습니다. 근데 이 수도 개경까지 함락되고 나니까 나주로 도망갔던 현종이 선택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항복이었습니다. 그래서 백기를 들고 항복을 합니다. 근데 이 당시의 항복의 개념과 지금의 항복의 개념은 다릅니다. 당시에 거란 같은 경우에도 고려의 항복을 받아들이길 원했어요. 왜냐하면은 전쟁이 너무나 장기화되는 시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도 돌아가고 싶었고 왕까지 직접 내려왔기 때문에 뭔가 명분이 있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고려 또한 전쟁이 이제 중단되길 희망했습니다. 국토도 너무 황폐화되었고 왕도 도망가고 있었던 시점이었기 때문에 전쟁을 중단하기 요구했기 때문에 거란과 고려의 뜻이 맞아 결국 현종은 거란에게 편지를 보내 항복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단순히 이런 항복 문서만 받았다고 끝이 아니었습니다. 거란은 많은 그런 전리품들과 인질들을 원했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고려의 현종은 거란의 성종에게 항복 문서를 보냈습니다. 더 이상 전쟁이 장기화되는 걸 원치 않으며 선물이나 이런 인질들을 바칠 테니 이제 전쟁을 그만하자고 요청을 하죠. 거란의 성종 또한 마찬가지로 이 전쟁이 너무나 지속 장기화될수록 본인들한테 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점이 맞다. 결국 고려와 거란과의 합의를 보는데요. 여기서 재밌는 점은 항복을 했다고 해서 나라를 그대로 들어바치는 게 아니라 강화를 맺었다는 거죠. 전쟁을 그만하겠다, 휴전을 하겠다는 거죠. 그에 대한 대가로 고려는 선물을 바쳐야 했으며 인질을 끌고 가는 걸 어쩔 수 없이 방치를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선물 같은 거는 우리가 지금 재정적으로 경제적으로 상황이 좋지 못해 못 줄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식으로 점점 시간을 끌고요. 또한 인질 같은 경우에서도 한 10만 명 정도를 거란이 끌고 갔다라고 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10만 명 정도 포로를 거란의 성종이 다시 복귀하면서 돌아가면서 데리고 가는데요. 이 인질 10만 명한테도 먹을 거 줘야 되고 끌고 가야 되는 그런 책임이 따르잖아요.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그런데 또한 이 평안도 지역을 거쳐서 압록강, 천천강을 거쳐서 다시 복귀하는 이 길이 너무나 험난했던 겁니다. 또한 보급로가 끊기면서 왔기 때문에 식량 또한 없었고. 그런데 여기서 재밌었던 거는 거란이 복귀하고 있는데 말이죠. 고려의 군대가 급습을 합니다. 아니, 너희 항복했어. 너희 항복했는데 왜 이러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지만 우리가 항복한 적은 단 한 번도 없다 라고 하면서 강동 육주를 지키고 있었던 양규 등 여러 장군들과 병사들이 인질로 잡혀가는 거란의 군대를 급습하여 3만 명 이상의 인질을 구출해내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양규와 그런 고려의 장군들이 많은 인질들을 이제 우리 고려로 복귀시키는데 성공을 했지만 너무 최후까지 열심히 인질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빼내느라 결국 거란에게 포위당해 전사하게 되고, 나중에 고려의 현종은 이 양규의 큰 활약에 공신이라고 하는 칭호를 줄 정도로 고려의 강동육주의 군대의 명성은 엄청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거란의 성종 또한 실질적으로 사실 얻은 건 없었습니다. 그래서 분개하면서 다시 한번 고려의 전쟁 준비를 다시 한번 시작하게 되는 거죠. 그 전쟁이 바로 3차 고려와 거란의 전쟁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고려와 거란의 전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먼저 강조의 정변으로 시작해서 고려의 내부적인 상황이 좋지 못한 틈을 타서 거란의 성종이 직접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왔으나 수성전을 통해 잘 막아내면서 현종 또한 멀리 도망가서 결국에 항복을 하지만 그 항복은 결국 명분만 명분이었지 실질적 항복은 아니었으며 돌아갈 때 고려 군대가 거란군을 엄청나게 많이 죽이고 인질들을 풀어냈다. 그래서 송나라의 기록을 보면은 결국 거란이 패배한 전쟁 아니겠느냐. 또한 거란군이 돌아가면서 5만 명 이상의 전사자를 낼 정도로 큰 피해를 입었다라고 할 수 있는 고려와 거란 간의 2차 전쟁이었습니다. 오늘 좀 두서없이 진행했는데요. 그래도 여러분들 고려와 거란 간의 전쟁에 대해서 잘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